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기입니다. 오늘은 로터스 첫 순수전기 에스유브이 엘레트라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국내 판매되는 로터스 엘레트라는 사백오십 마력의 엘레트라 S와 육백칠십오 마력 엘레트라 R로 구분되고요. 오늘 시승하는 모델은 약간 순한 맛의 엘레트라 S가 되겠습니다. 로터스 칠십오 년 역사를 바탕으로 탄생한 엘레트라는 순수 전기 하이퍼 에스유브이를 지향하고 있는 만큼 강력한 파워트레인을 바탕으로 액티브 에어 서스펜션을 비롯한 연속 댐핑 제어, 토크 백터링 등 다양한 혁신적 주행 시스템이 맞물린 부분이 특징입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오천백오 밀리미터, 전폭 이천이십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사십 밀리미터의 휠베이스 삼천십구 밀리미터로 꽤 큰 덩치를 보이는데요. 공차 중량도 순수 전기차인 만큼 최대 이 점 칠 톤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로터스의 강력한 모터스포츠 유전자를 통해 공기 저항 계수가 영 점 이육 씨디에 이를 만큼 매끄러운 디자인 또한 보이는데요. 외관은 cam forward 디자인, 긴 휠베이스, 매우 짧은 전후면 overhang 등이 특징입니다. 이를 통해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지상고가 높은 스포츠카 느낌 또한 전달하는데요. 전면부는 매우 날카롭고 예리한 라인이 사용되고 주간주행 등과 순차 점등하는 방향지시 등을 포함한 초슬림 라이트가 사용된 부분이 눈에 띕니다. 또 해당 램프는 매트릭스 기술을 통해 전방 차량과 마주오는 차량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하이 빔을 지속 사용할 수 있고, full 엘이디 램프의 경우 디자인적으로 안쪽으로 움푹 들어가게 설계되고 어둡고 구불구불한 도로에서 가시성을 높이기 위해 능동형 코너링 라이트가 통합된 하이 빔 스포츠 모듈이 업계 처음으로 탑재됐습니다. 측면은 팝업식 도어 핸들이 적용되고 전반적으로 근육질 라인이 돋보입니다. 또 스포츠카와 같은 windshield의 공격적인 각도는 루프 라인으로 매끄럽게 연결되면서 전반적으로 공기 저항 감소를 위한 혁신적 도전이 확인됩니다. 또 후면은 좌우를 꽉 채우는 띠 형태의 라이트 스트립을 특징으로 경주용차를 연상시키는 탄소섬유 분할 루프 스포일러가 차량의 강력한 동력 성능을 암시합니다. 엘레트라 실내는 오 인승과 사 인승 구성에 관계없이 모두 성능 지향적이고 시각적으로 확 트인 인상을 전달합니다. 고정식 panoramic roof는 자연 채광을 통해 실내 분위기를 밝고 넓어 보이게 하고 전반적으로 운전자 중심의 일 열은 높게 설계된 센터 콘솔을 통해 더욱 아늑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이 밖에도 해당 모델에는 로터스 하이퍼 오에스가 처음 탑재됐습니다. 이는 퀄컴 팔일오오 스냅드래곤 듀얼 칩과 십이 기가바이트 램 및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로 운용되는데요. 두께가 십 밀리미터에 불과한 슬림형 십오 점 일 인치 에이치디 오엘이디 센터 디스플레이를 통해 우수한 시인성은 물론 컴퓨터 게임을 연상시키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기반 다양한 그래픽을 전달합니다. 또 운전석의 경우 스티어링 휠 뒤편으로 십이 점 육 인치 에이치디 오엘이디 계기판과 증강현실 기능을 탑재한 이십구 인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량 및 다양한 도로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로터스 엘레트라 powertrain은 팔백 볼트 백십이 킬로와트아워 씨에이티엘 엔씨엠 배터리를 탑재하고 엘레트라 S 버전을 기준으로 dual 모터 사양을 통해 최고 출력 육백십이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이 점 사 킬로그램 미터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 이를 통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사 점 오 초의 순발력을 기록합니다. 국내 인증 기준으로 엘레트라 S의 경우 상온 기준 도심과 고속에서 각각 사백사십이 킬로미터, 사백팔십구 킬로미터 주행 가능 거리를 기록하고 복합에선 완전 충전 시 최대 사백육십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모델의 저온 상황에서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도심과 고속에서 각각 이백육십사 킬로미터, 삼백팔십구 킬로미터를 나타내고 복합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충전은 삼백오십 기가와트 디씨 고속 충전기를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 분이면 되고 이십이 킬로와트 온보드 에이씨 충전기에선 백 퍼센트까지 여섯 시간이면 가능합니다. 이 밖에 해당 모델은 하이퍼 전기 에스유브이를 표방하는 만큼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눈에 띄는데요. 먼저 팝업식 네 개의 라이다 센서와 여섯 개의 레이더, 일곱 개 카메라, 열두 개 초음파 센서 등 총 서른네 개의 최첨단 센서를 탑재해 완벽한 삼백육십 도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서는 지능형 adaptive cruise control을 기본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변경 보조 등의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가볍고 견고한 플랫폼과 정교한 서스펜션 시스템, 지능형 사륜구동의 조합으로 차체 역동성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경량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multi-link 서스펜션은 차량 하중을 효과적으로 분산하며 탁월한 승차감과 뛰어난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또 dual chamber air spring은 지상고와 감쇄력을 독립 제어하고 액티브 에어 서스펜션은 지상고를 최대 이십오 밀리미터까지 낮춰 공기 저항을 줄일 뿐 아니라 최대 이십오 밀리미터 높일 수 있어 오프로드 주행 성능 역시 향상시켰습니다. 해당 모델의 브랜드 최초로 탑재된 전자기계식 파워 스티어링은 빠른 피드백과 직관적 반응을 제공하고 lock-to-lock 이 점 오의 회전을 지원하며 스포츠카처럼 빠른 반응 속도를 전달합니다. 참고로 해당 모델의 주행 모드는 기본 모드인 투어 모드를 비롯해 시스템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레인지 모드, powertrain과 섀시 반응을 날카롭게 세팅하는 스포츠 모드, 노면 구동력을 향상시키는 오프로드 모드, 운전자가 개별 세팅하는 individual 모드 등으로 구성됩니다. 한편 로터스 엘레트라 S의 국내 판매 가격은 일억 칠천구백만 원, 고성능 버전인 엘레트라 R은 이억 구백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시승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키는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굉장히 독특하고 귀엽게 생겼습니다. 차키를 들고 실내에 탑승하면 따로 스타트 버튼이 없습니다. 여느 전기차와 유사한 스타일인데요.
어, 시스템이 자동으로 활성화되고요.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어, 약간 스틱형으로 생긴 기어 변속기를 조작하면 어, 구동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쪽 계기판은 생각보다 시인성이 꽤 우수합니다. 음, 차량 속도와 회생 제동 시스템의 가동 여부, 그리고 그 밖의 주행 모드 등 굉장히 단순한 어, 표시만 갖추고 있어서 시인성이 우수하고요. 그 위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자리해 있습니다. 저속에서는 당연히 전기차답게 굉장히 정숙한 주행 질감을 나타내고 있고, 무엇보다 이 시트와 스티어링 휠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굉장히 날렵한 고성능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이 손에 잡히는 감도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시트도 마치 모터스포츠에 사용되는 버킷 시트를 연상시키는 굉장히 얇고 단단한 느낌의 시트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꽤 큰 차체에도 불구하고 스티어링 휠에 대한 조작감이 굉장히 우수해서 운전하는 데는 부담이 좀 덜하고요. 주행 모드에 따른 각각의 변별력 또한 눈에 띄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 뒤편의 버튼을 통해서는 어, 회생제동을 조절할 수 있고요. 요 앞쪽 그래픽을 통해 회생제동의 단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 버튼을 누르면 회생제동이 약해지는 거고, 위쪽 버튼은 어, 회생제동이 점점 강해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회생제동을 하나도 설정하지 않으면 일반적인 내연기관차에 달리는 느낌과 동일하게 연출됩니다. 그리고 우측의 paddle shift를 누르면 주행 모드를 간단하게 운전자 취향에 따라서 어, 바꿀 수 있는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스포츠 모드를 선택할 경우에는 페달과 스티어링 휠에 대한 감각도 변하지만 시트의 bolster 부분이 부풀어 오르면서 몸을 좀 더 단단하게 지지해주는 모습 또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는 의외로 굉장히 편안한 세팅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다양한 시스템 설정을 통해 굉장히 편안한 시스템 구성을 갖추고 있고요. 하지만 속도를 더할수록 서스펜션은 믿음직스럽고 단단한 반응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해당 모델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가속 성능도 가속 성능이지만 이 제동 성능을 꼽을 수 있는데요. 브레이크 성능이 굉장히 날카롭게 작동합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이 큰 덩치의 차량이 굉장히 강력하게 제동되는 모습을 만날 수 있고요.
어, 실내의 엔브이에이치 성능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순수 전기차답게 굉장히 고품질의 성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일 열뿐 아니라 이 열에서도 공간감이 굉장히 여유롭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바닥도 평평하고 앞좌석과의 무릎 공간, 그리고 머리 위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트렁크 공간은 해당 차급의 내연기관과 비교해보면 조금은 좁은 느낌도 전달하고 있고요. 앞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다양한 주행 보조 및 안전 시스템을 갖춘 까닭에 굉장히 큰 덩치에도 불구하고 주행하는 데는 사실상 부담이 좀 덜하고요. 주행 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휠 좌측에 위치한 버튼 동작 한 번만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를 통해 어, 제 앞차와의 간격을 볼 수 있고요. 속도 설정도 어, 버튼을 위로 올리면 속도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방금 보셨듯이 어, 해당 시스템을 설정을 하게 되면 외부의 라이다 센서가 위로 올라가거나 펼쳐지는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이 부분이 살짝 조금 걸리기도 합니다, 마음에. 하지만 그 밖에 어, 해당 시스템의 완성도 면에선 국산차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꽤 높은 완성도를 만날 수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속 성능만 따지고 보면 사실상 슈퍼카 수준에 준하는 성능을 발휘하고 있어서 뭐 부족함을 느낄 수는 없고요. 어, 뭐 이보다 고성능 모델이 있긴 하지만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사실 이보다 편한 구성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런 일반적인 시내 주행의 중고속 상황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과 강력한 동력 성능을 동시에 겸비하고 있고요. 로터스 브랜드에 대한 인지도가 아직 국내에 부족한 부분만 빼놓는다면 상품성 면에서는 동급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절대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만날 수 있고요. 특히 스포티한 주행 성능과 편안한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해당 모델이 꽤 만족스러운 선택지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로터스의 첫 순수전기 에스유브이 엘레트라 S를 만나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은기였습니다.